안녕하세요. 감놀자입니다. 약속한 대로 요 이제 영상 인디언즈 태양광 뭐 응원하고 댓글 주신 분들이 많은데 오늘 31일이죠. 여기 약속한 대로 추첨을 해야 되는데 너무 많은 내용이 있어가지고 이때까지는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을 이제 선정을 했는데 저도 뭐 한 번쯤은 사심이 없는 말 그대로 좀 공정한 추첨을 해볼까 싶어가지고 이번에는 이제 제가 임의적으로 하는 게 아니 여기에 보면 네이버 치면 유튜브 추천기가 있더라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금방 영상 이렇게 불러오기 딱 하면 됩니다. 여기 해가지고 200W 태양광, 자, 이러면 끝났습니다. 한 대만 하기 때문에 어떤 분이 당첨될지 저도 몰라요. 시작합니다. 자, 이분 당첨되셨는데 내용이 안 그래도 부모님 태양광 알아보라고 해서 알리양 타오바오에 카트 넣던 도중 영상을 봤네요 해가지고 쫙 있는데 이분이 당첨돼가지고 일단 축하드립니다. 자, 이번 영상 이렇게 해가지고 추천 결과 영상으로 설명드렸습니다. 오늘이 2024년 마지막 날인데 구독자님들도 2025년에는 항상 행복한 일만 있기를 기원드리면서 저는 물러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